저는 기림사 명부전 지전스님을 맡고 있는 남전 스님입니다. 사찰에서 전통 장 담그는 거는 연례 행사와 같죠. 장은 모든 음식에 사용되기 때문에 전해 내려오는 사찰마다의 전통이 있습니다. 메주를 써서 잘 발효시켜 음력 정월 보름, 즉 상오일에 장 담그기를 하는 날입니다. 메주가 상당히 잘 발효됐어요. 검은 곰팡이가 없고 푸른 곰팡이와 흰 효모가 적당하게 많이 잘 떴네요. 이제 우리가 이제 장을 담그는 데 있어서 뭐 어느 하나 소홀히 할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간수가 빠진 까실한 천일염과 그다음 청정한 물, 그다음에 소금의 농도 등이 기본이 되고요. 저희는 주변 환경이 깨끗하고 항아리 소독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잡된 세균들의 번식을 억제하는 것이 장맛을 내는데 가장 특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참나무 숯불을 넣고 그 위에 꿀을 넣어서 살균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꿀로 살균을 하게 되면 살균도 잘 되지만 또한 나중에 장맛을 지미가 있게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꿀을 꺼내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 메주를 넣고 소금물을 부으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내려오던 토속 신앙들인데 버선발을 거꾸로 이렇게 붙여놓으면 잡균들이 침범하지 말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버선을 거꾸로 붙여놓는 겁니다, 항아리에.
메주가 지금 발효가 더 잘 되고, 예, 일반 세속에서는 뭐 오륙십 일 만에 건져서 장을 드신다는데 저희는 백 일 된 후에 건져서 다시 항아리 속에서 일 년 이상, 최고는 삼 년, 오 년을 숙성시켜서 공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장을 담그다 보면은 지미가 약하고 그 다음에 떫고 매운맛이 나는 것이 또 있습니다. 그것이 오래 두고 익히면은 발효가 잘 돼가면 그런 모든 것들이 아미노산도 풍부해지고 지미가 더해지면서 부드럽고 순해집니다. 집장을 담그기 위한 재료들입니다. 요거는 집장의 주원이 되는 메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보리순, 보리순과 물과 다시마, 표고버섯을 삶아서 그 물로 소금과 집장에 반반 해서 장을 담그게 됩니다. 빠르면 일주일, 늦으면 보통 저희들은 백 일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맛도 깊은 맛이 있고, 요거는 때로는 집장이면서 요건 시큼한 맛이 있어서 때로는 식음장이라고도 합니다. 이 발효 음식은 수천 년 우리 고유의 역사 속에서 내려온 우리 선조들께서 몸소 실험하고 실험한 가장 우리 인간에게 적절한 음식을 만들어내서 우리에게 남겨줬거든요. 그런 유산들인데 우리는 쉽게 너무 어렵고 힘들다고 다 버려버렸어요. 그렇지만 이 힘든 이 만들어가는 모든 여정도 수행의 일부분이거든요. 된장을 담그고 김치하고 울력하고 빚을하고 그다음에 공양하는 일상의 생활들이 의미가 더해지고 거기 아름다움을 느낄 때 점점 수행자로서의 익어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이 사찰 음식에서 장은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 없고 가장 보물이라고 할 수 있죠. 장은 모든 음식에 다 들어가고 쓰여지기 때문에 어느 것에서 하나 더 빠지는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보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